안녕하세요, 꿈돌잉입니다. 오늘은 3D 프린터로 아날로그 스피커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아이폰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를 증폭시켜 볼 건데 원래는 나무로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은 3D 프린터로 시안 설계를 해볼까 해요. 3D 프린터는 구배에 전혀 상관없이 출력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만 이번 제품만큼은 구배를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. 안쪽에 소리 통로가 한 번, 두 번 굽어 있기 때문에 통짜로 출력한다면 안쪽에 생길 서포터를 제거할 재간이 없어요. 그래서 최대한 서포터가 생기지 않게 반을 갈라 두 번 출력할 계획입니다. 안쪽에 소리 통로를 카트라이더의 빌리지 손가락 맨마냥 굽어놓은 이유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. 제가 듣기로는 음역대마다 파장이 다른데 그에 따라 회전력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굽어놓으면 저음역대가 더 잘 들린다고 합니다. 저는 이런 물리학에 취약해서 일단 그렇다길래 한번 따라 그려봤어요. 지금 키 작업을 양쪽 모두 음각으로 계약하고 있는데요. 한쪽은 양각, 다른 한쪽은 음각으로 진행하지 않는 이유는 한쪽을 양각으로 출력했다가 돌기가 부러지거나 공처 실패로 안 들어가게 되면 다시 뽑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음각 두 개를 뽑아 놓으면 키만 다시 뽑으면 되니까 시간을 꽤 절약할 수 있죠. 키를 기성품으로 사용해도 되고요. 나무 제품도 이런 식으로 조립합니다. 치수가 조금 틀려서 제 아이폰이 들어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추가로 너비를 5mm 넓히기 위한 파츠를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건 키인데요. 옆으로 홈을 파놓으면 마찰력이 줄어 쉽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고등학교 물리시간 때 마찰력은 무게에 비례한다고 배웠었는데 이럴 때 보면 면적이 더 영향이 큰 것 같아요.
Wood burning tool로 접합을 해줍니다. 소리가 얼마나 증폭이 될까요? 약간 증폭이 되네요. 다음엔 MDF로 한번 주문을 넣어 봐야겠어요. 가자. 내가 나를 이겨보겠다.